예. 더 발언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김미애 위원님 3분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예, 3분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법상 요구하는 자료는 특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인사청문회만 있으면 사실 정책 검증보다 도덕성 검증이라는 이유로 신상털기로 가지 않냐 하는 이런 의구심이 많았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4주년 특별연설 기자회견에서 무한주기식 청문회 제도로는 좋은 인재를 발탁할 수 없다. 도덕성 검증 부분은 비공개로, 공개된 청문회는 정책과 능력을 따지는 정책 검증을 하는 청문회로 개선되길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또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역시도 후보 시절에 도덕성 검증과 능력 검증을 분리해서 하자. 도덕성은 비공개로 능력은 철저히 공개하자라고 했습니다. 그 취지가 과연 국무총리로서 국정수행 능력이 있는지 그걸 검증하고자 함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상당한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저 역시도 제가 지금 집권당이 곧 되겠죠. 그렇지만은 그 이전에도 똑같은 자료를 요구했었고 지금 역시도 우리 후보자에게 같은 자료 요구를 했습니다. 후보자의 직계 존속 부동산 거래 내역 일체를 요구한 건 사실입니다. 그걸 왜 했냐면 후보자가 인사청문 요청안에 보면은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는데요. 부모가 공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돌아가셨다는 것이고, 저로서는 이것을 보고 그러면 언제 돌아가는지 5년 전인지 10년 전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버님께서는 82년, 어머니께서는 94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추가로 요구하진 않습니다. 이 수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부모님 재산 거래 내역까지 요구하는 것은 온당치 않고요. 그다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2007년에 노무현 정부 당시에도 국무총리였습니다. 그때 인사청문회에서도 상당 부분 검증이 이루어졌었고, 그렇다면 최소한 그 이후에 특정해서 하는 것이 국민들이 의혹을 가지는 부분이 뭔지를 보고 그에 대해 집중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민주당의 강병원 위원님께서나 또 정의당 배진교 위원님이 자료 제출 요구하는 것은 충분히 제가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좀 한정해서 하고 인사청문이 정책을 검증하는 그런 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예, 전주혜 위원님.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오늘까지도 인사청문회가 이렇게 개의가 안 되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사청문회는 국민과의 약속이고요. 후보자에 대한 검증, 이 부분도 국민들의 알 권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차원에서 어제 오늘 이틀 연속 개의가 지금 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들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민주당과 정의당의 협조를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여러 차례 앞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1090건은 문재인 정부의 김부겸, 정세균, 이낙연 그 총리 후보자 시절에 총 916건보다 더 많은 그런 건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건수의 자료 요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보자가 상당히 그래도 제출을 했다. 이러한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모든 그런 총리 후보자가 다 100% 제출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낙연 후보자 같은 경우는 319건 중에 85%를 제출했고요. 정세균 후보자는 250건인데 그중에 52%만 제출했습니다. 김부겸 후보자는 347건 중 84% 제출했습니다. 정세균 후보자는 250건밖에 안 되는데 52% 제출을 했습니다. 지금 그 잣대로라면 정세균 후보자에 대해서도 당연히 청문회가 진행이 안 됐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협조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어떠한 그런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도 국민들의 알 권리가 더 우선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출이 된 상태에서는 그동안의 총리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진행이 됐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김앤장에서의 지금 수액 내역이 굉장히 부실하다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만 그런 것 때문에 바로 김앤장 담당 변호사들을 증인으로 신청을 해서 채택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점은 증인 채택을 통해서 증인 신문을 통해서 밝힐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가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증인 신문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국민의힘은 오늘도 끝까지 민주당과 그 정의당에 또한 협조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